해방촌이 되게 원래 노인분들이 좀 많이 사세요. 해방하면서 이제 만들어졌던 그런 마을이어서 그런지.
해방 후에 생긴 동네. 그래서 해방촌. 이북에서 이제 그냥 온 분들이 오셔가지고 하는 직업들이 뭐였느냐 하면은 봉제공장. 요렇게 시작이 돼가지고는 점점 점점 세타를 만드는 가내공업소가 많아졌어. 80년도부터서 이 해방촌이 그냥 이렇게 다세대 2호 연립 그렇게 지어졌지. 그 전에는 이 수레또지. 이 시장은 아마 68년 지어졌을 거예요. 그때는 이 시장이 엄청 잘 됐어요. 없는 게 없이 다 있었어. 생선가게, 고기가게, 옷가게. 여기서 구입한 사람은 별로 없잖아. 그러니까 슬슬 시장이 죽더라고.
어릴 적에는 되게 문구점이 정말 많았거든요. 문구점이 이 동네에 한 세네 개가 있었는데 그게 다 없어지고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이태원에서 경리단으로, 경리단에서 해방촌으로 좀 약간 젊은 그런 <laughs> 기운이 많이 올라와서 그런지 옛것의 그런 분위기를 풍기는 가게 옆에 무슨 공방 있고, 근데 옆에는 진짜 오래된 구멍가게 같은 거 이렇게 있고, 그런 옛것과 요즘 것이 이렇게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게 되게 매력적이면서도 또 약간 옛것이 사라지는 그런 게 저희 동네만의 매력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해요.
고향처럼 지냈던 동네인데 지금 그 모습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. 이웃들과 더불어 서로 길가에서 만나도 안녕하세요, 잘 지냈어요? 인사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으면 좋겠어. 살아가는 공간이다 해야지. 살고 있으니까. 살아야 되니까 살아가는 공간이야. 거기에 맞추면서 그때그때 그 환경에 맞춰서. 그렇다고 해서 이 공간을 뿌리칠 수도 버릴 수도, 그렇다고 시골로 다리 내려갈 수도 <laughs> 없어.